오늘 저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좀 길지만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의 진노로 나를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 주님의 화살이 나를 꿰뚫으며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누릅니다. 주님께서 노하심으로 나의 살에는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나의 뼈에도 성한 데가 없습니다. 내 죄의 벌이 나를 짓누르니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 내 몸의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를 내니 이 모두가 나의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더 떨어질 데 없이 무너져버린 이 몸, 온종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니 이 몸에 성한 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몸이 이토록 쇠약하여 이지러졌기에 가슴이 미어지도록 신음하며 울부짖습니다. 아, 주님, 나의 모든 탄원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탄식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심장을 거칠게 뛰고 기력은 다 빠지고 눈조차 빛을 잃고 말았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내 상처를 바라보곤 비켜섭니다. 가족들마저 나를 멀리합니다. 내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올무를 놓고 내 불행을 바라는 자들이 악담을 퍼부으며 온종일 해칠 일을 모의합니다. 그러나 나는 아예 귀머거리가 되어 듣지 않았고 벙어리가 되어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나는 듣지 못하는 사람처럼 되었고 입은 있어도 항변할 말이 없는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주님, 내가 기다린 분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에게 친히 대답하여 주실 분도 오직 주님이십니다. 내가 재난에 빠져 있을 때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내 원수들이 나를 비웃지 못하게 하시고 나의 발이 힘을 잃고 비틀거릴 때에도 그들이 나를 보고 우쭐거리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나는 곧 쓰러질 것 같으며 고통은 잠시도 나를 떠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나는 나의 잘못을 털어놓고 나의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만 극력한 나의 원수들은 점점 많아지기만 하고 나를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도 점점 불어나기만 합니다. 나의 선을 악으로 갚는 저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유익을 도모할 때 오히려 나를 대적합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말아 주십시오. 빨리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 아멘.
시편 삼십팔 편은 교회에서 전통적으로 육 편, 삼십이 편, 오십일 편, 백이 편, 백삼십 편, 백사십삼 편과 함께 일곱 개의 참회시 중에 하나로 여겨졌습니다. 이 시를 지은 다윗은 죄로 인하여 참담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그 결과로 고난을 겪고 있음을 알고 자신의 상태를 깊이 있는 언어로 이 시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이 시에서 죄의 결과로 인한 징계를 자신의 몸에 일어난 고통과 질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시편 삼십팔 편을 해석하는 데 있어 이 시를 죄로 인해 겪는 질병과 관련하여 해석하는 분들이 있고, 또 이 시에 나온 질병을 비유적인 표현, 즉 메타포로 보고 다윗이 심리적으로 겪는 고통을 중심으로 해석하는, 해석하는 분들도 있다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초기 회당 예배에서 읽혀지고 사용되었고, 또 헬라어 번역본에서는 이 시편을 안식일을 위한 시편으로 밝히고 공예배에서 규칙적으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또 시편 삼십팔 편은 어거스틴이 자신의 죄를 참회하며 가장 애송하던 시로, 또한 마음 깊은 곳에서 애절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암송했던 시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은 왜 많은 참회시 중에 이 삼십팔 편을 가장 애송했을까요? 아마 짐작컨대 자신이 지은 죄로 인하여 겪는 심리적 고통이 자신의 몸의 질병과 같은 실질적 고통의 형태로 다가온 경험을 했는지도 모를 것입니다. 아, 죄를 지음으로 인한 결과로 고통이 따르는 현상을 여러분도 경험하셨는지 모르지만 저도 사실 경험이 있는데요. 물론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슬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주로 가슴이 많이 답답해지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그렇죠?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계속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 이 성령의 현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여간 저는 신학을 하기 전에 제 깊은 곳에서는 어찌 됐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제 겉마음은 사십 대 후반에 신학을 시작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죠. 딴 거에도 충분히 할 거 많은데 왜 신앙을 하라는 마음을 주시는지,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었을 때 굉장히 피해 다녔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피해 다녔는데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 제가 이걸 얘기했어요. 이것만 되면 할게요 하고 조건들을 세 개 걸었습니다. 어, 내건 조건 세 가지가 놀랍게 모두 근데 충족돼 버렸죠.
근데 여전히 저는 어, 신대원 준비를 피하고 버티고 있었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손이 제가 항복할 때까지 제 가슴을 짓누르는 고통을 주신 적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너무 아파가지고 어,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고, 고백을 하니까 고통이 사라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어, 다윗은 어땠을까요? 그렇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다윗이 밧세바 사건으로 무너졌을 때 그의 심령은 아마 처참했을 겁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그에게 주님의 영이 슬퍼하셨을 것이고, 다윗은 실질적인 답답함에 그의 심령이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더구나 그분의 영이 느껴지지 않을 때 오는 슬픔과 우울함은 자기 침상 옆자리에 누워있는 그 아름다운 여인, 부하 우리아를 죽이고 데려온 이 새 아름다운 여인 밧세바의 아름다운 자태와 애정에도 결코 채워질 수 없었을 겁니다. 아마 이 시편은 선지자 나단의 질책 이후에 지어진 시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죄악의 한가운데 있을 때에는 아무리 답답해도 스스로 하나님께 이런 참회의 시를 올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마 시인 다윗은 참회는 했지만 더 이상 그에게 이전과 같은 성령의 임재가 느껴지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시원함도 없었겠죠. 오히려 그 마음은 답답함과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하였을 것이고, 그리고 그의 자식들에게 연이어 일어나는 강간과 살인, 반역, 그리고 다윗 자신의 피난, 아들의 죽음, 이런 것들을 연이어 보면서 그의 심령은 무너지고 터지고 메말라 갔을 겁니다. 다윗은 이런 짓눌리는 답답한 심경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님의 진노로 나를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아, 주님의 화살이 나를 꿰뚫으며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누릅니다. 주님께서 노하심으로 나의 살에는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가 지은 죄 때문에 나의 뼈에도 성한 데가 없습니다. 내 죄의 벌이 나를 짓누르니 이 무거운 짐을 내가 더는 견딜 수 없습니다. 시를 읽으면서 다윗에게 직접 병이 왔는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다윗이 자신의 죄로 인한 심리적 압박감으로 마음과 몸이 같이 무너졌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다윗의 위대한 점은 그가 자신의 죄에도 불구하고 피하여 도망하지 않았다는 거고, 또 악착같이 하나님께 점점 나아갔다는 겁니다. 그는 지독한 죄를 지었죠. 살인과 강간. 자신의 죄의 문제의 해결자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았기에 그럼에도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아파도 지독하게 그분을 향해 나아갔던 겁니다. 다윗은 다시 자신의 상태를 하나님께 고합니다. 오 절에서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몸의 상처가 곪아 터져 악취를 내니 이 모두가 나의 어리석음 때문입니다. 더 떨어질 데 없이 무너져 내린 이 몸, 온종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니 이 몸에 성한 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몸이 이토록 쇠약하여 이지러졌기에 가슴이 미어지도록 신음하며 울부짖습니다. 아 주님, 나의 모든 탄원 주님께서 다 아십니다. 나의 모든 탄식 주님 앞에 숨길 수 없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요, 다윗은 자신의 몸에 난 상처가 곪아 악취가 난다고 말합니다. 이 악취와 상처가 직접 그 몸에서 생겨났을 수도 있지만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서 일어난 마음의 상처가 악취가 날 정도로 썩어 문드러졌다는 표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온몸에 성한 것이 없을 정도로 이리저리 몸까지 무너지고 가슴은 더할 나위 없이 신음하며 통곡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인 다윗은 구 절에서 이런 자신의 고통과 애타는 자신의 모든 탄원을 주님께서 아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Lord, all my desire is before thee. 이 thee는 you란 뜻입니다. 주여, 내 모든 소망이 당신 앞에 있습니다 라고 자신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겁니다. 십 절 십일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몸 상태를 다시 말하는데 심장은 거칠게 뜁니다. 기력은 다 빠지고 눈조차 빛을 잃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몸의 상태를 보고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과 가족들이 자신을 피하고 멀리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몸 혹은 마음이 극히 안 좋을 때, 특히 스스로 그 이유가 죄로 인함을 안다면 우리는 지극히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가 될 겁니다. 그러니 심장은 거칠게 뛰겠죠. 기력은 빠지고 눈은 청명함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의 상태를 가장 빨리 잘 깨닫는 사람들은 친구들, 가족들, 사랑하는 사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일 겁니다. 왜냐하면 자주 만나고 부딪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문제는 서로의 관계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아픈 상태를 이런 사람들이 몇 번은 받아줄 수 있지만 이들 역시 병적으로 불안정한 심리 상태의 사람을 계속해서 받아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기서 관계의 깨짐이 일어나는 거죠. 십이, 십사 절에는 시인이 가장 힘들고 약한 시기를 놓치지 않고 공격하는 자들이 있다고 시인은 말합니다. 그들은 시인의 목숨을 노리며 올무를 놓고 시인의 불행을 바라며 악담을 퍼부으며 시인을 해치기 위해 온종일 모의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 자들이 항상 있고 또 만나기 마련인데요. 내가 약할 때 도움을 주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짓밟고 이용하고 무너뜨리는 자들이 어딜 가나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고 내 이웃일 수도 있고 가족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고 직장 동료일 수도 있죠. 시인은 말합니다. 자신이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고 듣지 못하는 자 같이 항변할 말이 없다고. 그래서 시인은 이 문제 또한 다시 하나님께 가져가는 겁니다. 십오, 십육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새번역 번역이 너무 완역이라서 개역개정으로 읽었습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아이러니한 것은 시인은 분명히 자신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고 그것이 실질적인 질병이든 아닌 심리적인 고통과 눌림이든 그는 분명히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고 적들로부터 공격을 받는 상황인데, 보통 우리가 이런 상황이 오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 너무하세요 하고 말하면서 주님을 떠날 만도 한데, 그는 오히려 자신의 문제를 주님 앞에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는 징벌자이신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져가서 일러 바칩니다. 내가 주를 바란다고, 내게 응답해 달라고, 내 대적들이 내 고통으로 인해 기뻐하고 내가 실족할 때 스스로 교만하지 않게 해달라고, 공의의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살펴봐 달라고. 그러니까 다윗은 굉장히 뻔뻔한 거죠. 죄를 잔뜩 지어놓고 그 죄로 인해서 당하는 수모를 그 벌을 주시는 하나님께 가져가는 겁니다. 분명 자신을 공격하는 상황 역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일 거고, 다윗은 이 문제를 그런데 하나님께 가져감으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다윗이 굉장히 하나님을 잘 알았다는 겁니다. 또 그분의 성품이 어떠하신지를 잘 알았다는 겁니다. 공의에서 벗어나는 것을 조금 더 싫어하신다는 것을 잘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너무 잘 알아서 벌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벌 문제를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해결해달라고. 그리고 십칠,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쓰러질 것처럼 고통은 잠시도 떠나지 않으며 잘못을 털어놓고 죄 때문에 괴로워하지만 원수들은 점점 많아지고 까닭없이 미워하는 자들도 점점 불어나며 선을 악으로 갚는 사람들은 내가 선을 행함에도 오히려 나를 대적한다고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이십일, 이십이 절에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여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주 나의 구원이시여. 이게 히브리어 직역입니다. 다시 읽어드릴까요? 여호와여 나를 떠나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주 나의 구원이시여.
시인 다윗은 자신에게 벌을 주시는 하나님에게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구원이라고 표현하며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주님 앞에 죄를 짓고 벌을 받고 있는 다윗이 왜 이리 당당합니까? 벌을 주시는 하나님께 나의 하나님이라뇨, 나의 주라뇨, 나의 구원이라뇨. 벌 받고 있는 주제에. 그리고 나를 떠나지 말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외치는 것이 어디 가능이나 한 일입니까? 근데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이 왜 인생에게 벌을 주시는지 알고 있다는 거죠. 아버지가 자녀에게 벌을 주듯이 그래서 자녀가 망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죄를 진심으로 뉘우쳐서 잘 되기를 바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하나님의 진정한 마음이고 바람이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벌받는 주제에 이리 당당한 겁니다. 벌받는 주제에 하나님께 떠나다지 말라고 도와달라고 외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수많은 인생의 문제를 몸서리치며 겪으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 교리나 인생의 잠언을 머리에 암기하는 것으로 해결되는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몸으로 이 문제를 겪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프고 슬프고 지칩니다. 빨리 천국에 가면 오히려 편하겠지만 우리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으며 또 사는 동안 우리가 맺은 인연과 의무가 주는 그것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의 삶을 아프더라도 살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서 살다 보면 누구라도 예외할 것 없이 주저앉아 눈물 흘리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를 겪게 된다는 겁니다. 고통에 쌓여 슬픔에 쌓여 우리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때를 겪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때, 믿었던 사람이 배신할 때, 건강이 산산조각 날 때, 일생 동안 일군 사업이 무너져갈 때, 내 정직과 신념이 거짓 앞에 조롱당하고 버림받을 때, 그리고 내 죄로 인하여서 이런 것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또한 깨달을 때 우리는 어찌할 수 없는 강한 심적 고통을 겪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찌해야 됩니까?
우린 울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니, 울기 위해서 기어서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내 영혼아 기어서라도 주님께 나아가라 외치며 내 영혼의 주인 되신 아버지 앞에, 그 겸손하신 분 앞에 나아가서 내 죄를 고백하고 내 아픔을 놓고 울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은 다윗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구원이라고 외쳤던 것처럼 그분 역시 우리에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셨던, 그래서 그 버림받으시 무엇이는지 잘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버림과 우리의 고통을 너무 잘 아시는 그분이 우리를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의 고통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몸소 그 고통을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죽음이 주는 괴로움과 상실과 사랑하는 이들과 헤어지는 것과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을 몸서리치며 온몸으로 겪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그분 앞에 울기 위해서 기어서라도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분 앞에 나아가는 것이 유일한 살길, 인생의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나아가며 주어진 인생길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 제목 전하겠습니다. 말씀을 들으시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스스로 몸으로 그 모든 고통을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문제를 놓고 뻔뻔하게 그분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의 죄를 놓고 우리의 고통을 놓고 그분 앞에 울기 위해서 기어서라도 나아갑시다. 그런 여러분이 제가 되도록 기도했으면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예수님의 겸손을 닮아서 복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은혜샘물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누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땅의 전쟁, 이스라엘과 팔레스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아프가니스탄과 북한 주민들이 살아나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금요일에 있을 부흥사경회와 또 각자의 개인 기도를 놓고 기도하신 후 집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